민주당이요. 민주당이 요번에 행안위, 행안위, 이거, 행안위 위원장을 정청래를 시키려고 했는데 이거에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당내에서. 의원총회에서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왜 브레이크가 걸리냐 하고 봤더니 최고위원이잖아요. 민주당 최고위원을 하면서 그 국회의 운영위원장까지 하는 건 이거는 그런 전례가 없대요. 그러니까 민주당 당직을 맡으면 민주당 당직을 맡으면 의회에서 그 위, 위원장, 상임위원장 자리를 맡지를 않는다라는 게 이때까지 민주당의 상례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최고회의하고 위원하고 있는데 국회에서 또 상임위원회가 또 열리고 이렇게 중첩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임위원장은 민주당 당직을 맡지 않는다. 겹치지 않는다. 이래 왔었다는 건데 지금 정청래 최고위원이죠. 최고위원이면서 행안위원장을 자기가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의원들이 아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 분위기에서 의원들은 지금 친명계가 아닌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원내대표 선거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저쪽이 친명 쪽이 소수로 밀리는 상황이잖아요. 거기다가 의원들이 정청래 위원장 안 돼 이렇게 나오니까 정청래가 어떻게 나오냐면 지금 타겟은 자기지만 다음 타겟은 이재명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응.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란 말입니다. 지금 정청래를 반대하는 이유가 친명이라서가 아니라 지금 이때, 이때까지 쭉 해오는 거에서 실무적으로 따져도 최고위원 하려면 최고위원 하시고 상임위원장 하려면 상임위원장 하지 두 개의 겸직은 안 된다라는 게 이게 왜 이때까지 쭉 그게 불문율로 지켜왔었던 건데 그게 왜 자기가 친이재명이라서 당하는 거라고 개딸들한테 가서 하소연을 하냐 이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문제가 있냐, 뭐냐면 이재명 쪽에 사람이 더럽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쪽은 최고위원도 하고 싶고 그 저기요 행안위원장도 여러분 그리고 행안위원장이 거기 밑에 뭐가 있어요? 경찰이 있잖아요. 경찰이 있고 지금 그 김남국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줄줄이 사탕으로 수사받아야 될 인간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행안위원장은 친, 친명계는 행안위원장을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행안위원장도 여러분 선수를 보니까 정청래가 삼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수로 봤을 때 <laughs> 정청래 말고는 이 친명 중에서 거기 갖다 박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위원도 하면서 최고위원도 하면서 행안위원장까지 하라고 정치 정청래를 막 뛰어 떠미는 거고 국회의원들은 그딴 게 어딨어 최고위원 하면서 이렇게 겸직하는 게 어딨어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고 이 정청래는 이렇게 명분이 밀리니까 개딸한테 가가지고 지금 쟤네들이 억울한 공격을 하고 있어. 어, 무슨 억울한 공격이야.
이러고 있으면서 미-, 지금 민주당이 개싸움이 나고, 이런 상황에서 최재성 전 의원이죠. 최재성 전 의원이 정무수석 했었던 최재성 전 의원이 이딴 게 어딨어 그러고 정청래 의원 블로킹 걸기 시작했고, 여기저기서, 어, 지금 친명계와 비명계 사이에 이 행안위원장을 두고 내분이 났다. 이 내분이 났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여러분? 박수! 박수 치는 거죠. 팝콘각이죠. 팝콘각. 정청래와 최재성 그리고 비명계의 싸움. <laughs> 이런 건 여러분 우리가 팝콘각으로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요? 저쪽 그러니까 비명계 쪽 말이 맞죠. 겸직 안 하는 게 맞는 말입니다. 제가 봤을 때도 그게 상식이고, 항상 정청래한테는 무리수가 따르죠. 정청래 의원님 미안. <laughs>